사실은 앞에 두 분 교수님이 하셨던 부분과 많이 겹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어떤 포인트를 원하셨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아마도 추정컨대 앞에 두 교수님께서 아주 우아하고 학문적으로 접근을 잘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말 그대로 개원가 대학병원 연계 모델에 조금 더 주목을 해서 아주 실제적이고 진료실에서 이루어지는 이 대화를 중심으로 이미 아카데믹한 부분 앞에서 잘 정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실제적인 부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개원가에서 초음파를 통해서 흔히 보는 질환은 무증상 담낭 담석, 그 다음에 담낭의 용종, 담낭벽 비후가 있겠는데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이 강의 주제에서는 어떻게 1차 의료기관과 3차 의료기관에서 협업을 하느냐 모델인데, 뭐 협업이란 건 사실은 결론적으로는 간단하죠. 저희가 회송을 더 열심히 해드리고 뭐 시스템적으로 뭐 여러 가지 뭐 교류를 활성화한다든가 그런 것이고 간단하고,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은 자주 환자분들이 묻는 질문에 대해서 1차 의료기관과 3차 의료기관이 이런 실제 진료실에서 일어나는 대화의 톤을 좀 맞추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를테면 저희 입장에서 이제 여러 기관에서 진료들을 오시는데 이를테면 담낭, 그런 경우 많지는 않지만 담낭의 용종이 5mm짜리가 처음 발견됐는데 마치 췌장암 4기 진단받은 것 같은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오신 분들이 있고, 반대로 이거는 좀 빨리 봐야 하는데 조금 괜찮다고 생각하시고 환자분이 자의로 6개월, 7개월 늦게 오셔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린 경우 되게 드물고요. 대부분은 개원가 선생님들께서 워낙에 초기 진료 그 진찰 세팅을 잘 해주고 오셔서 저희가 진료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만, 한번 다 아시는 내용을 훑어보는 차원으로 한번 대화 위주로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 가지로 이제 뭐 담낭 담석이 크기가 커졌다, 용종의 개수가 늘었다, 담낭벽이 두꺼워졌다, 건강검진 등에서 오셨는데 뭐 이러한 finding을 보고 이렇게 바로 수술을 하라, 대학병원을 가라 이렇게 위급한 듯이 오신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만 사실 대부분은 이런 워딩을 잘 쓰고 오십니다. 그래서 아마도 별 문제 없을 확률이 높긴 하지만 한 번쯤은 들어보라 해서 왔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렇게 하면 이제 저희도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기가 편하죠. 이해 듣고 오신 바와 같고, 여기서 이미 사실은 회송이 정해지는데 듣고 오신 톤과 저희가 말씀드린 톤이 일치하면 모든 기관들의 이제 신뢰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회송을 하라고 하면 이제 좀 자연스럽게 가십니다. 근데 이제 요렇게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다시 이제 원래 진료 받던 곳으로 가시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대학병원에 계속 다닐 거라고 말씀을, 이를테면 무증상 5mm GB 폴립인데 대학병원에 계속 다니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드물게 있습니다. 드물게 있고 대부분은 이렇게 잘 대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 내시경 초음파로 follow-up을 하거나 CT로 follow-up 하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초음파로 follow하는 경우, 복부 초음파로 follow하는 경우가 있고, 아까 앞에 그 두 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더 세밀히 봐야 하는 경우는 내시경 초음파로 보거나, 아니면은 그 조영제 enhancement라든가 전체적인 판을 보려고 할 적에 뭐 CT를 보는 경우가 있고, 대부분은 저희가 진료실에서 이루어지는 대화는 이렇게 이런 병으로 오시는 분들은 뭐 100명에 95, 6명, 97, 8명은 6개월 정도 후에 추적 관찰한다라고 저희도 말씀을 드립니다. 예, 뭐 대학병원의 장비가 아무리 많다지만 저희도 말씀드린 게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이런 대화가 이루어질 걸 상상하고 말씀을 해주시면 더 편할 것, smooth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외과 교수님 연결해드린다는 말은 별로 없고, 그리고 뭐, 예, 이런 말씀을 제가 꼭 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실제로 저희가 되게 잘 잡아오신 분들이 많아서 많은 존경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 CT 찍어야지 않냐, MRI 찍어야지 않냐, 아예 검사 그 항목을 딱 본인들이 검색을 해서 찍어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CT가 모든 면에서 우월하지만 담낭 질환을 보는 데는 초음파가 유리하고, 혹시라도 숨어있는 3차원적인 뭔가 다른 걸 보기 위해 CT가 찍는 기간이 있고, 또 꼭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가 이제 CT를 찍으면 한 달, 두 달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리고 뭐 한번 검진차 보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reassurance는 좀 드리는 편입니다. 물론 이미 대부분 환자분들은 뭐 큰 걱정을 하지 않고 뭐 이미 저 1차 의료기관 선생님들께 잘 설명을 듣고 오셨기 때문에 이런 말을 뭐 할 일이 크진 않고요. 또는 이제 EUS라는 걸 듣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내시경을 왜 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이제 뭐 제품마다 다르지만 복부 초음파는 probe 파장이 보통 해상도가 8.5kHz고 EUS는 12.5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고해상도고, 아무래도 복부 초음파는 복부 지방을 뚫고 보고 앞에서 보기 때문에 췌장 쪽, 뭐 오늘은 췌장 주제가 아니지만 췌장 쪽은 잘 못 보긴 하지만 EUS 같은 경우는 담낭, 담도, 췌장 바로 옆에서 볼 수 있는 고해상도 초음파라 장점이 있으나, 이것으로 매년 추적 관찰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고 비싼 검사이기 때문에 보통은 한 번 정도만 보고 이후로는 다시 복부 초음파를 보는데, 저희 쪽에서 캐릭터가 괜찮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다니시던 의료기관에서 복부 초음파로 추적 관찰하시면 충분합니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EUS 같은 경우는 radial probe EUS가 있고 linear probe EUS가 있는데, radial probe EUS는 여기 그림을 싣진 않았지만 해부학적으로 보는데 physiologic하지는 않고 다만 이제 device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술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거고요. 대부분 이런 radial probe EUS를 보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깊이 들어가서 보기 때문에 pancreatic head라든가 담도를 바로 옆에서 볼 수 있고 담낭도 바로 옆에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오시는 분들이 드물게는 있는데, 이거는 저기 1차 의료기관 선생님들께 설명을 잘 못 듣고 오셔서라기보다는 환자분들 캐릭터 자체가 이제 너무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럴 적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게 걱정의 hierarchy를 좀 구분시켜 드리면은 환자분들이 안도를 하시는데, 우선 가장 첫 번째 걱정의 층위는 죽고 사는 병이 있느냐 없느냐죠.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지금 걱정이 막 혼재돼 있는데 적어도 죽고 사는 세팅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수술 혹은 시술이 필요한 병이 있느냐인데 담낭은 최악이래 봤자 담낭 떼고 끝나는 거고 이거 담낭 제거 절제 수술은 맹장 절제보다 한 반체급 정도 높은 별거 아닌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더구나 담낭 절제까지 가는 경우가 흔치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면 환자분이 조금 안심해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렇게까지 저희가 말씀드린 경우 별로는 없고요. 대부분 잘 설명을 잘 듣고 오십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주제인 GB stone에 대해서 나누는 대화를 말씀드리면 담석의 크기가 이제 커졌다, 개수가 많아졌다라고 수술해야 하는지 오신 분이 계신데 사실은 아까 이제 앞선 교수님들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담도담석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담도담석은 1차선 도를 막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증상이 없더라도 ERCP 등으로 뭐 제거를 해야 합니다만 담낭담석은 크기, 모양, 개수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증상이고요. 여기서 증상이라고 하면 뭐 typical하게 biliary colic이 오는 경우 atypical symptom들이 있는데 아주 전형적인 경우는 식사, 과식, 고기류 혹은 기름진 음식을 드시고 오른쪽 윗배가 뻑뻑하니 소화가 안 된다거나 오른쪽 갈비뼈 안쪽이 많이 아프다. 특히 기름진 음식 드시고 하고 그 증상이 쭉 있다가 어느 순간 쓱 사라져 있다. 혹은 아주 전형적인 것 중에 하나는 밤에 배가 아파서 잠을 깨는데 잘 대화를 나눠보면 대부분 그런 날은 전날 저녁에 좀 기름진 걸 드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biliary colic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atypical symptom도 많습니다. 알고 봤더니 범인이 담낭인 경우에 심지어는 이거 슐레진저에 그대로 나온 표현인데 LUQ pain인데 알고 봤더니 담낭 담석 때문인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담낭 담석 모든 것을 담낭 담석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반대로 어떤 증상은 이건 전형적이지 않아서 담낭 담석이 범인이 아니야 라고 초기부터 배제를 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그래서 증상은 다소 non-specific하다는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colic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다들 잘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이제 remind를 드리면 colic을 이제 산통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학생 때 배우면 이제 얼마나 배가 아프면은 아이를 낳는 것처럼 아프냐라고 이제 산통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은 한자가 다르죠. 예, 아이 낳을 때 낳는 산통은 길게 읽는 산통인 거고 우리의 이 colic은 산통입니다. 짧은 산통이고 원래 있는 한자어입니다. 옆구리의 급경련통을 말하고 이 기전의 근본은 결국엔 tubular structure의 obstruction으로 인한 ischemic pain이죠. 우리 뱃속에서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cystic duct, 그 다음에 common bile duct, 그 다음에 ureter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colic자를 붙이는 거는 biliary colic, renal colic 두 개이고 나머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통증은 colicky pain이라고 하지만 colic이라는 단어는 안 붙입니다. 근데 여기서 더 좁게 들어가면 진짜 colic은 renal colic이라고만 하고 아까 양민재 교수님께서 이렇게 그 패턴을 설명해 주셨듯이 biliary colic도 사실은 아주 전형적인 colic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서 슐레진저 같은 책에서는 Biliary colic도 원래 엄밀히는 맞지 않다라고 표현을 쓰긴 합니다만 일반적으로는 colic이라는 단어는 tubular structure의 obstruction으로 인한 ischemic pain이고 biliary colic, CBD일 수도 있고 cystic duct일 수도 있고 혹은 renal colic, 그 ureter가 막혀서 오는 요로결석, 그 두 가지가 있다는 거는 예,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remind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다면 이제 증상이 없는 담낭 담석이 왔을 적에, 담낭 담석으로 오셨을 적에 수술 영영 안 해도 되나요? Follow-up은 어떻게 하나요? 물어보시는데 이 슐레진저에 있는 이 그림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보면은 전체 담석의 이제 natural course를 보면 담낭에 있는 담석에 asymptomatic하게 쭉 가는 경우가 사실은 75%고 나머지 뭐 cystic duct stone, 뭐 CBD stone, pancreatitis 다 합쳐도 25%라고 돼 있습니다. 이걸 뭐 교조적으로 딱딱 끊어 설명할 수는 없지만 환자분들께 대략적인 감을 좀 드리기 위해서 아, 이렇게 환자분께서 담석이 있다 하더라도 75%는 평생 아무 일 없는 분들이 많고 25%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서 수술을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납득을 하십니다. 그리고 자꾸 담석이 큰데 어떻게 해야 하냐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담석에 의한 통증은 여기가 막혀서 생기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큰 돌이라고 더 심한 것도 아니고 작은 돌이라고 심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돌의 크기만으로 증상과 correlation이 있진 않고 다만 돌이 너무 큰 경우에는 뒤쪽 벽에 이제 posterior wall acoustic wall shadowing 때문에 뒤쪽 벽을 가려서 여기 평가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수술을 조금 더 favor한 경우는 있지만 어쨌든 담낭 담석이 있는 분이라도 75%는 평생 수술할 일 없다라고 말씀을 좀 저는 드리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증상이 없음에도 prophylactic cholecystectomy라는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malignancy risk이겠고 그 외에도 이식 수술을 앞두고 있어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계속적으로 immunosuppressive agent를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이제 cholecystitis라도 와버리면 좀 커지기 때문에 미리 한꺼번에 한다거나 이거는 가이드라인 없지만 우리나라에서 현실적으로 이제 첫 아이 담석하고 고생했는데 둘째를 또 계획하는 경우에는 그냥 미리 떼라고 권유를 저는 하는 편이고요. 해외 장기 체류 예정인 경우도 prophylactic cholecystectomy를 의학적이지는 않은 이유지만 고려를 하긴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cancer risk와 GB stone, 이건 사실은 이 자리에 GB stone이 들어가도 되고 GB wall thickening, chronic cholecystitis가 들어가도 되고 뭐 다양한 단어가 들어가도 다 공통적으로 될 수 있는데요. 담석이 있으면 나중에 암이 된다. 그러니까 수술해야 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뭐 correlation과 causality, 연관관계냐 인과관계냐의 차이인데 요거를 사실은 이거는 환자분들뿐 아니라 저희 학생 강의라든가 전공의 선생님들 강의에서도 어떻게 제가 그림을 그려도 정확히 잘 와닿지 못하시다가 제가 이 그림으로 제가 좀 다들 와닿게 말씀드려서 소개를 드리기 전에 이제 상하이에서 나온 논문인데 결국에는 GB cancer가 있는 그룹이 GB cancer가 없는 그룹에 비해서 나중에 봤더니 gallstone이 odds ratio가 23.8배로 높더라. 그러면은 담낭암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담석이 23배로 높기 때문에 담석이 있으면 담낭암이 높다는 뜻이네 라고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이제 소개해드린 모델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이제 incidence입니다. 우리가 general population에 이제 developed country일수록 10에서 15% 정도 gallstone이 많이 갖고 있다고 보는데 사실은 GB cancer는 0.10만 명에 10명 정도 유병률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데 이 general population, 이 gallstone 있는 population을 포함해서 이제 전체 population으로 보면 90에서 90% 정도는 stone이 없는 인구입니다. 그다음에 gallstone이 있는 인구가 이제 10%라고 보면, 아, 잠시만요. 컴퓨터가, 예. 보면 만약에 이 그룹이 담낭암 환자라고 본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담낭암 환자가 이렇게 되면은 담낭암 환자에서 gallstone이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보다 유의하게 많죠. 또한 담석이 있는 환자에서도 담석이 없는 환자에 비해 암 확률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아, 담석이 있으면은 담낭암이 더 잘 생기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real world에서는 이렇습니다. 이게 너무나도 유병률이 낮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물론 여기가 여기보다 넓지만 분모를 여기로 보고 여기로 봤으면 아주 작은 거죠. 그래서 GB polyp이 있든 chronic cholecystitis가 있든 GB stone이 있든 물론 사후적으로 암이 있는 환자분들에서는 그런 것들이 있을 확률이 높지만 그럼에도 앞에 교수님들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아직 컨센서스 상에서 그렇다면 이러한 리스크가 있을 적에 암이 올라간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은 근본적으로 이렇게 유병률이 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아까 그 부분을 설명드리면 담낭암에서 담석은 많지만 그게 담석이 담낭암의 원인이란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밝혀지진 않은 거고요. 그리고 너무 드물기 때문에 담석이 있으니까 바로 암으로 간다는 확률은 조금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야구공 맞을까봐 야구장에 못 간다는 정도의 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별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하고, 담낭암이라는 게 갑작스럽게 확 자란 암이 아니고 담낭암이 힘든 암 힘든 암이라고 하지만 그건 대부분 고령인 80, 지금 이제 80세 70세인 분들에서 평생 초음파 한번 받아보지 않은 분들이 나중에나 발견돼서 온몸에 담낭암이 퍼졌을 때 담낭암이 어렵다는 거지, 환자분의 인생에서 정기적으로 담낭 초음파를 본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이게 워낙 빨리 자란 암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사망하실 일은 별로 없으니까 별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제가 안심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담낭을 떼고 나면 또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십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되고 소화를 못 시킨다는데 담낭을 떼도 될까요? 라고 하는데 그 전제는 인터넷에서 보면 대부분 담즙 없이 어떻게 소화를 시키냐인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틀린 얘기죠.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져서 담도로 내려온 거고 담낭은 저장고이고 담낭이 없어지더라도 그 저장고 역할을 우리 post cholecystectomy biliary dilatation이라는 wording이 있듯이 담도가 늘어나거나 proximal small bowel이 좀 일부가 늘어나면서 담낭의 저장고 역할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있더라도 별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고 하고, 담낭 절제 후 증후군 PCS post cholecystectomy라는 게 있지만 여전히 정의가 definition이 명확하지 않을 정도로 병의 실체도 명확하지 않은 병이고, 물론 담도에 돌이 있어서 이걸 반드시 ERCP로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EUS로 감별은 필요하겠지만 PCS는 대부분은 실체가 없는 심리적인 경우가 더 많기는 합니다. 그래서 EUS를 해서 아, 담도에 돌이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reassurance를 드리는 것만으로도 좋아지는 분들이 실제로 많긴 합니다. 물론 그렇지 않고 계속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좀 어쩐지 모르겠지만 외과 선생님들께는 좀 죄송스럽게도 이런 분들은 대부분 외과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많이 보지는 않고요. 안심을 시켜드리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담낭에 담석이 있을 적에 증상이 없는 asymptomatic GB stone이 어떻게 follow-up을 할 것이냐. 이제 환자분들께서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새 이제 워낙 여러 개원가의 훌륭한 선생님들께서 잘 설명을 해주셔서 이미 별 걱정 말라는 말씀을 듣고 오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니시던 원장님께 잘 다니시라고 하면은 다 이제 잘 회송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정 걱정되시는 분들이 더 있으면 그분들은 한두 번만 더 저희 병원에서 1, 2년 간격으로 보자. 그 이후로는 다시 이제 정기검진 저기 지역사회 병원에서 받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잘 이제 되돌아가시는 편이고요. 지금까지 쭉 말씀드리신 것처럼 이제 결국에는 회송이라는 시스템은 이미 갖춰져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지역사회 기반으로 회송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제가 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두 진료실에서 일어나는 대화의 톤을 맞춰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이 부분 위주로 계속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준비했던 슬라이드인데 이미 뭐 앞에 교수님들께서 훌륭하게 잘 설명들을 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skip을 하겠고요. Medical treatment는 이제 UDCA 같은 걸 처방을 하지만 사실은 우루사 같은 경우는 우리 각설탕도 이렇게 풀어서 하면 잘 녹듯이 이렇게 슬러지 모양으로 있는 경우에나 좀 효과가 있고 단단한 돌 모양 경우는 효과가 없고 설령 돌, 가루 모양으로 돼 있어서 효과가 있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약을 끊으면 대부분 재발을 하기 때문에 증상이 있는 담석이면 굳이 UDCA 같은 경우나 뭐 쇄석술은 잘 하지 않고 돌고 돌아 결국 담낭 절제를 하기 때문에 환자분께 당장 담낭 절제가 급하지는 않으나 언젠가 담낭 절제를 할 수 있으니 그냥 마음의 준비는 해놓고 계시라고 하면 잘 수긍을 하는 편이십니다. 이렇게 돼 있고 담낭 용종, 담낭 벽비후도 이제 앞에 교수님들께서 워낙 잘 설명을 해주셔서 저는 이제 보완적인 얘기만 조금 더 하자면 이게 이제 GB cancer의 natural course인데 stage별로 워낙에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stage 4 아까 평생 한번 담낭 초음파 한번 복부 초음파 안 받아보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가는 코스인 거고, 사실은 요새 젊은 세대들은 다 이쪽이기 때문에 잘 발견만 하면 됩니다. 설령 GB polyp이 GB cancer의 씨앗이었는데 그거를 한번 놓쳤다고 해서 뭐 우리가 2년 follow-up은 안 하기 때문에 처음엔 다들 6개월 정도 follow-up을 하고 그 다음 1년 간격으로 뛰기 때문에 6개월 만에 막 큰일 벌어지지 않습니다. 대부분 GB cancer는 GB lumen 안쪽으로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뭐 크게 스트레스를 막 받으시면서 하실 필요는 없고, 그래서 아까 소개해 주신 2017년 가이드라인, 저도 이제 이게 이제 가장 systemic하게 잘 정리된 것 같아서 가져왔고, 결국에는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병변 절대 크기가 1cm가 넘거나 연간 자란 속도가 2mm 이상이거나 이제 sessile polyp인데 이제 환자분들한테 표현하기는 모양이 짓이겨진 안 이쁜 모양이거나, 저는 55세로 잡았습니다. 아까 나이도 뭐 임의적으로 잡은 거라고 말씀 주셨는데 55세 정도로 하면 수술을 고려하라고는 돼 있는데 이런 경우에 반드시 수술하라는 건 아닙니다. 콜레스테롤 폴립도 1cm 넘을 수 있죠. 1.1cm면 무조건 cancer고 0.9cm면 무조건 benign이 아닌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려하라고는 돼 있지만 뭐 절대적이진 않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담낭 용종이 커졌다고 좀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용종은 동그란 공보단 대추 모양이라서 작년에는 short axis로 쟀고 올해는 long axis로 재서 커져 보이는 경우가 사실은 저희 체감으로는 8, 90% 됩니다. 그래서 커졌다고 해서 당장 수술하라고는 안 하고 어쨌든 커졌다고 이제 판단을 주셨으니까 6개월까지는 아니고 3개월 정도 후에 저희가 EUS를 그때는 해봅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한번 더 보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는 편입니다. GB wall thickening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incidence diagram하고 비슷하게 설명이 되는데 GB wall thickening이 있으면 당연히 담낭암을 생각을 해야겠으나 incidence가 워낙 낮기 때문에 바로 암을 먼저 생각하진 않고, 더구나 전체적으로 두꺼운 모양은 대부분 chronic cholecystitis고, chronic cholecystitis라는 말을 들으면 또 환자분들께서 그럼 지금 내가 염증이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데 정확히는 그 염증의 흔적이고 그 염증의 흔적 때문에 말캉말캉하게 늘어났다가 수축될 담낭 벽이 지금 꼬들꼬들하게 좀 단단해진 상태, 그래서 기능이 좀 떨어진 상태를 말하고, 이것 자체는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증상은 대부분 이제 GB stone의 증상과 비슷하죠. 이런 증상이 있으면 그때 수술하셔도 충분하다. 즉 거듭 반복되는 톤은 수술의 가능성을 열어놓되 당장 수술해야 될 정도의 어떤 급박함도 드릴 필요 없고 또 수술이 엄청 공포스럽다는 것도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조금 조금 나이브하게 조금 나이브란 표현 좀 그렇고 조금 좀 내려놓고 보셔도 되는 경우가 많아서 큰 걱정은 마시고요. 담낭 선근종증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담낭 선근종증이 incidence wise로 cancer인 경우가 많긴 하지만 그것이 인과관계로서 정말 병리적으로 담낭 선근종증이 암으로 변환되는 건 아직 증명된 거 없고, 다만 저희가 주의해서 보는 건 감쪽같이 adenomyomatosis로 보이는 조기 cancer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한두 번 EUS로 추적은 해본다. 다만 괜찮으면 다시 다니시던 곳에서 follow-up을 하겠다라고 안내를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연계 모델이라는 거창할 건 없고 사실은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대화의 톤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저는 연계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저희 병원에 오실 적에는 뭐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오셔서 저희가 대화의 톤을 낮추고 학술 이런 식으로 학술 교류를 활성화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저희는 저희대로 실제로 이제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로딩이 너무 많은 데다가 중증 환자들을 못 볼 정도로 이제 경증 환자분들이 너무 많이 오셔서 저희도 이제 적극적으로 회송 시스템을 강화를 합니다. 서로가 더 윈윈하는 거고 환자분 입장에서도 좋은 거고 나라 전체의 이런 의료 전달 체계에서도 오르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굉장히 열심히 회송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뭐 오늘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가 같이 톤을 맞추고 진료 어떤 컨센서스를 맞춰 나가면 궁극적으로 좀 더 조금씩 더 개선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처럼 경인지회 학술 집담회도 있고 저희도 이제 소화기 센터에서 집담회를 하는데 병원마다 많이 이제 집담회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뭐 자주자주 하면서 또 이렇게 작은 규모일수록 다음 집담회는 설문을 통해서 실제 참석자들이 원하시는 주제를 다루기 때문에 이렇게 뭐 코로나 때문에 잠깐 멈추고는 있지만 이런 교류 기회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예 진료 회송 버튼을 딱 환자 이름 바로 밑에 눌러가지고요. 누르면 바로 회송서가 쭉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플랜을 받으면 설명을 드리면 다 잘 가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회송률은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take home message는 여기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앞에 교수님들과 톤이 약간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전체 유병률을 감안할 적에 무증상 담낭질환 대부분 별 문제가 없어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대학을 보내실 적에도 어떤 큰 문제가 있어서 환자분한테 겁을 드릴 필요는 전혀 없고, 혹시나 risk sharing 개념으로 이제 혹시나 모르니 한번 평가는 다른 장비로 평가는 한두 번 받아보고 오라라고 하시면 저희가 그렇게 말씀대로 톤을 맞춰서 하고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과도한 워닝을 하실 필요는 없고 대화 톤을 이렇게 맞춰 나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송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이런 식으로 학술 교류를 통해서 진료 표준화를 하면 진료 전달 체계의 나라 전체 면에서도 좋고 환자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1차 의료기관, 3차 의료기관 모두에게 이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